가는 중.
감지가 메르시 해줄 거예요.
가는 중, 가는 중.
<laughs>
가는 중, 가는 중.
<laughs>
우리 공군 케어해야 됨.
어, 각공군 케어해드려야 돼. 오, 편이시여.
편히시요.
맞다.
감사합니다.
어, 형준이 형 마이크가 안 들리지?
아, 아. 됐어?
아, 아, 이게
오, 씨, 한, 어, 저기도 파라다.
엔지 파라 레킹볼 있네요.
건지님 쫄지 마요. 나 건지님만 힐 줄 거야. 아무도 나, 나한테 힐 안 줘.
여기 뒤에 자.
레킹볼 자요.
이 뒤에 레킹볼.
한 발 딜법 딜법 빵 세게 세게.
뭐 뺄게요.
레킹볼 개피였던 것. 애쉬 조심. 어, 뭐야, 나 스페이스바 이상해.
오른쪽에 아나, 오른쪽에 아나.
와, 나 피일인데. 겐지반, 겐지반.
회 한번 하고 감.
방벽 없어요.
소라까지.
엔제 딸피!
왼쪽에 자리야.
더블.
에어샷 맞출란다. 에어샷 맞출란다. 조심.
세상에 잡아. 어휴!
메르시 힐 한 번만. 나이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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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너 아프다.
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주방.
겐지컷, 겐지컷.
어, 준호 나이스 주방이다.
선생님 갑시다. 파라 잡으러.
어, 뭐야, 바로.
파라 잡으러 갑시다.
부활 있냐?
이거 살릴 수 있어요?
우상아 부활 있냐? 우상아, 우상아.
바이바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파라컷, 파라컷.
아, 오케이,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나이스 준우요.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주방 타이밍 좋았다.
붙었어요 지금.
어우, 주방 타이밍 진짜 좋았다.
와, 바로 그 타이밍.
아니, 잘못 봤네.
가자.
어, 예.
어, 뭐야. 이거 라인 죽겠다.
어, 미친. <laughs> 뭐, 극질에다가 오만 거 다 깔리네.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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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이고 나 죽겠다.
유티엠, 까비.
아, 재미없게 레킹볼을 해.
아, 재승이 형이구나 레킹볼.
아, 나 이거 호그한다 그냥. 공 버리고.
형 레킹 형 레킹볼 참
오케이.
음,
좋아해. 건즈님 어디 계세요?
예. 어, 뭐야.
파이팅.
어, 뒤에 계셨구나. 가시죠.
이 층 올라가자, 이거 이 층.
건즈님? 튕기시
저 픽이 안 돼요.
음.
어?
네?
이에스씨 눌러, 이에스씨 눌러봐. 이에스씨.
아무것도 안 되는데?
포즈 좀 포즈 좀.
음.
<laughs> 이게 뭐야? 선택 화면 나오고 전투 준비실에 있어야 된다는데?
그 움직여 아무것도 안 움직여져요?
예, 다, 다시 한번 좀 풀어줄 수 있으세요? 한번 다른 거 클릭해봐요.
더블유에스디
어? 뭐야?
더블유에스디도 안 돼요 그냥? 여기 픽 안 돼. 여기 안 바뀌어져.
아무, 아무 키도 안 눌러져요?
이에스씨도 안 되는. 이게 하면 전투 준비실에 있어야 된대.
아, 이거 오류 걸렸나? 아, 이거 오류 걸렸나 보다. 저거 바꾸려다가 안 바뀌어져가지고 리스폰 좀 바뀌어지면서.
예.
음, 그래야겠다.
저, 저 튕, 어째 튕, 튕기는 것 같아.
잠시만요.
잠시
뺐다가 어 하면 리겜 하기에는 그냥 해요?
오늘 픽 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어 이제 돼요, 돼요.
네, 오케이.
뭐야, 상훈이 형 우리 팀이었구나. 왜 마이크 안 켜고 있지?
에, 어서 어서 이거 날아갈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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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킹볼 나이스.
나이스. 수면 뺐어, 수면 뺐어, 수면 뺐어.
예, 어 메르시 뭐야?
야이씨.
어, 뭐야, 이거 바로 뭐야.
뭐야 이거?
오, 나 못 찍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빼고 상대
아, regroup, regroup 해서 막읍시다. 나이스 파라커.
이렇게,
우리 상훈이 형도 죽고.
왜 이 바로 그냥 날라오네. 서프라이즈 마더파더.
안 좋아합니다.
파라 째겠다. 이거 안 째나? 힐벤 나이스. 내가 뺨.
자탄 쓸게요.
음,
비빌게요.
아이 뭐야.
겐지, 겐지 일 배.
어 자리야 필 개피.
음,
자리야 살 살렸어.
나이스, 메시, 메시, 메시.
왜 나놓고.
내가 잡으러 간다. 딱대 딱대 딱대.
가라.
나이스.
<laughs>
이제 메르시 뺄까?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음, 메르시 안 해도 되고, 뭐, 루시우나 야타 해도 되고. 저기 겐지 있어서 수비공 하나 쳐도 돼.
약간 법이세요.
감시우 가족.
레킹볼, 어, 거점 내가 볼게.
나이스 그래.
나이스.
나이스.
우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음,
맥크리 봐줘, 맥크리 봐줘.
이속기 깨빼야?
안 할까, 안 할까.
나이스.
나이스.
여기 왼쪽 아래 겐지.
나 맥크리랑 붙어있을게.
겐지 저기, 겐지, 어, 성훈이 형 옆에, 성훈이 형 옆에. 나이스. 어, 뭐야? 나이스.
맥크리 내려올게.
거점 내가 볼게, 거점 내가 볼게. 앞에 봐도 돼.
음, 거기까지는 안 가도 돼.
우리 너무 앞에 안 나가도 상훈이 형 위험해.
여기, 여기. 여기 채승이.
상훈이 형 거기서, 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있어 와이파이 붙어있어. 볼 거점.
이제 뭐하냐?
아이, 개새끼. 아, 지뢰 처리반요.
빠지자. 뒤에
살게 제거 좀.
와,
여기 채승이
뭐야?
개새끼.
있어.
지금 자탄 오면 망할 거 없는데. 애쉬 애쉬 멀리서 쏜다. 메르시 공 켰고. 자탄 오겠다.
뛰어.
나이스.
최대한 자리 없어요.
나 한주 힐 한, 아니, 건진이 말했어요.
와우.
필 필요하면 말했어야 돼. 봐, 최대한 볼게.
예.
힐 밴 빠지고. 나이스. 야, 죽을.
레킹볼 살았어, 이거 레킹볼 살았어.
살았네? 이거 살아가네?
그 그랩 있어. 그 갈고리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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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애쉬.
겐지 공 오겠다.
애쉬 정면 이 층에 이거 이 층 같이 밀어주면 좋아.
이 층 밀자.
우리, 어, 준우 형 같이 가죠.
저기 정면에.
준우 형 같이 가죠. 정면 내가 볼게.
나 죽는다. 안녕!
어?
어, 조졌는데?
어, 거점 가야 되는데?
네.
어, 이거 우리가 죽어, 죽어버려가지고.
응, 안 돼. 일 인 나빠.
어, 준우 형 버티는 중, 준우 형 버티는 중.
뭉아 뛰어!
와,
뭉아 뛰어!
두 명밖에 없.
막을 수 있나? 아, 안 될 것 같은데?
어, 안 돼.
안 돼!
까비. 괜찮대.
아, 일 인공 바뀌어버렸어.
음흠.
너무해. 아직 같이 게임해서 그런가? 약간 사심 남긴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하려고 했던 거예요.
원진님 여기 정크랫 또 살아가지.
어, 그러죠.
네.
음.
아, 이게 안 걸려?
이거 좀 좁아가지고. 나 보너스.
아, 이걸.
주방 깨놨어, 주방 깨놨어.
어, 네.
어, 저 자요. 겐지필, 겐지필, 나이스.
아, 나 이거 지뢰 때문에 못 가겠어, 글로.
괜찮아, 괜찮아. 잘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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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봐, 잘해.
밀어줄게, 글로. 글로 밀어놨는데?
나이스. 잘해다, 잘해다.
야, 이거 나 죽어. 한번 죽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우리 할만한데? 다, 다 개피네, 근데.
아, 이겼어, 이겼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잠깐만, 아직 안.
막았어, 막았어.
난 없어.
어, 나한테 받아요, 나한테 받아요. 은은하게 들어가는 중.
야, 비트 채울게. 오케이, 채웠고. 아나 뽕 채우자.
사십 분.
힐 껐음.
오케이.
건재 다른 걸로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나이스. 그 라인 나왔어요, 라인.
네.
축하, 축하, 축하.
이게 안 걸려? 나이스!
와우.
I have ult.
이거네.
I have ult.
와,
우리 자리할게요. 은은하게 넣는 중. 아직, 아직 망치 없겠지? 나이스.
나이스, 라인 없다.
우와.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비트.
나 이거 힐 밴 많아가지고 그냥 썼어요, 방금.
좋아, 좋아.
평범히 한 대.
자리야, 보자.
평범히 한 대.
자리야, 나이스.
칠.
어, 뭐야, 얘. 오리, 저기, 어리, 어리, 어리님, 어리님.
애쉬 한 대. 애쉬 한 대. 나이스.
와우.
나이스. 오, 건주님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음, 좋았다. 어제 파라 원코인 더?
알아.
<laughs> 건주님 하고 싶은 거 하게.
<laughs>
<laughs>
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쟁크 장인 이러고 있네. <laughs>
저는 다 재밌어요, 딜러는.
그냥 뭐 할래?
뭐 할까?
형 하고 싶은 거에.
디바.
좋아, 좋아.
야, 시그마.
어, 그럼 뭐 할까? 호그.
라드하기.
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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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두. 겐지.
먼저 오른쪽 도실 거예요 그게?
네, 오른쪽 돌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시그마예요. 이 층에 맥클이 있고, 맥클이 내려갔고, 탱커 하나 안 보여요.
우리 오른쪽 빨려.
호그.
어 건진 건진 저 못 따라왔어요 뒤에. 아이고.
호그 어디 숨었어?
어, 어.
아 나 조졌다.
어이구. 제 어디 계세요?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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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아, 살았어.
나이스.
네.
어, 힐 밴.
어 뒤돈다길래 적진 뒤로 바로 갈 줄 알았는데 글로 가셔가지고.
네, 빠졌어요. 어, 이거 겐지 던졌다.
밀었다. 괜찮더만, 괜찮더만.
겐지 어디지?
끌리는 거 조심. 건진님한테 부자 붙었어요.
아, 오른쪽 잔다. 깼냐? 나이스.
이제?
아, 방벽 관리 좀.
겐지 딸피.
땡킹에 빠졌다.
가자, 가자, 들어가자.
우와.
오른쪽, 오른쪽 호그 계속 있다. 들어갔다, 방.
왼쪽 가자, 왼쪽 가자.
어, 나. 뒤에 겐지. 오케이, 갖고.
수면 좀 빠졌어요. 우리 가져야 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준우 형 걸렸어.
가자. 힐 밴 있다.
나이스 걸.
가자 가자 건진님 가자.
네.
안 돼.
와우.
안 돼, 나도 끌렸다.
안 돼!
어 글로 가시면 안 될 것 같아.
안 돼!
컷. 피하고 하나 살리고.
어, 나 이제 방벽이 너무 녹는다.
나이스.
어, 이거 야타가
되나?
아이.
되나?
음, 이거 뛰어도 되겠다.
어, 야타 때문에, 야타 때문에.
빼고 저 파라 뺄게요 그냥.
다른 거 할까?
네.
빼고 뭐하지?
리퍼 들고 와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메르시 공큐 갑시다.
호그 봐줘도 되고.
방법이 야타했구나.
끌어도 돼.
누구야? 누구 하고 있어?
겐지 걸렸다.
나 공켜도 될라나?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아이고. 잘 줘. 나도 하나 번만.
우리 하나한테 부좋아.
줘?
아, 나 걸렸다.
아이고, 못 잡아. 나왔다이.
아, 겐지 잘 짰다.
와우.
아, 아 바꿔야겠다.
안 돼!
어디 가요?
아, 이거 시그마 뒤로 숨었는데.
뭐야, 형이 팔할 거야?
따라단, 따라단, 딴딴.
어, 어, 진짜 맥크리하고 야타라서 아프다.
이거 뛰는 게 더 좋았을 수도.
음, 지금 뛰어야겠다. 공이 또 차긴 했지만.
어떤 거?
이거는 궁 쓰고 살아 돌았으니까 우리는 슬슬 들어가자.
예.
왼쪽으로 들어가자. 이거 오른쪽 너무 많다.
형, 나 못 데려갔어. 나 못 데려갔어. 나 데려가줘야 돼. 아이고 씨, 모르겠다.
여기 힐 밴. 아나, 아나 개피.
돌았다.
야, 뽕맥이야.
아, 까비. 나 죽었다.
거기도 하나 없는데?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와씨.
아나는 살릴 수 있어.
우리, 우리 갈 거면 백, 백다 다시 가야 돼. 막턴이야.
응?
아, 그래? 아, 아나 지옥에 살렸네 그러면.
이거. 어? 오?
아, 이번에 딜러 너무 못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는 중, 가는 중.
와, 나 못 들어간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흐.
오.
아까 이거 면상구.
음.
Surprise, motherfucker.
<laughs>